뭐 하려고?
짝짓기.
암컷 맞잖아.
어?
짝짓기.
짝짓기라니.
응.
암컷이 와서 이제 이틀 동안 우리 집에서 저기 했으니까 짝짓기 시켜줘야 할 거 아니야. 사람은 근데 우리 집이 직접 구해온 사람목에. 오 그거 좋다 그거 좋다.
직접 구해온 애들은 되겠어요.
근데 애들 어딨어?
이건 다 참나무니까 참나무니까 사람목으로 쓸 수 있어.
새콤씨 먼저 갑시다.
보여줘봐.
자, 새콤씨 등장.
새콤 힘세다.
어. 걔가 새코미는 너무 힘이 남아돌아 진짜로.
응, 아니 그, 근데 게다가 걔 암컷도 힘이 세가지고 진짜.
맞아.
암컷 그거 같이 넣어줘.
아 근데 이게 좀 썩어 썩어가지고.
찌,
근데 얘네들은 원래 썩은 데다 저기 할 텐데.
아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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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우리가 직접 구해온 참나무야.
그건 아는데
가림 새콤마.
안 되나? 썩어 있어야 잘 나는데?
그게 잡으면은 안 되지.
썩어 있어야 좋아하지 않아 아빠? 나무들이?
그러니까 얘네들 썩은 데다 산란할 걸 약간.
아 썩은 데 더 좋아할 뿐이야.
아 그래.
어 더 좋아할 뿐. 그 수컷이 짝짓기를 엄청 하고 싶어 했잖아?
아 그래. 응?
자, 암컷 여기 있다.
다리가 꼈나 봐.
오 힘세.
꼈다고? 이 껴도 뺄 수 있을걸?
어. 아 뺐다 뺐다.
그치?
이거 암컷 좀 해- 해줘.
암컷 어딨어?
여기 있어 암컷 등장!
암컷
아, 암컷은 이름이 달달이야 달달이.
아 뒤집어졌어.
달달이? 암컷 건강한 애가 왔어?
엄청 건강해.
어.
어. 아 손으로 잡지 왜?
이게 너무 얘가 힘이 세가지고.
그 손에
아 너무 힘이 세서.
자 암컷이.
붙으면 다 뜯어놔 손을.
음, 오케이.
자 암컷도 등장.
어 달달아?
암컷은 도망다녀.
달달아.
썼어. 근데 이제는 그냥 무시해.
아 올라. 어.
달달아?
얘네들이 올라가는 습관이 있어서 그런가?
맞아.
둘이 싸우진 않았어?
안 싸워 안 싸워.
안 써.
안 싸워?
응.
다행이네. 짝짓기 했어?
얘 아직 안 했을걸?
아직 안 했어.
근데 암컷이 받아줬으면 좋겠어.
안 했다고? 근데 여기 공간이 넓으면 얘네 뒤집어져서 못 일어날 수도 있어.
아니 이제 젤리 좀, 좀 주고.
좀 좁게 여기 틈에다가도 나무를 채워줄래? 다나야?
잠시만 그 젤리 좀 줘. 좀 화이트 화이트하게.
화이트 화이트?
응.
그렇지. 요거 그렇게 채워주면 이제는 된 것 같아. 이제는 어디 쓰러져도 발, 발 다 닿을 것 같아.
나도 어디든 쓰러져서 다 불타.
젤리.
바나나 맛.
응?
우유 맛. 바나나 맛.
오케이.
좋아. 어차 파고 들어간다.
응.
파고 들어간다.
안 파.
오, 엄청 빨리 파고 들어간다.
와 진짜 빨라. 어 근데 팔.
뭐야, 얘 불도저 같아.
어.
힘 진짜 물.
디그다. 어?
건우야, 물 조금만 더 뿌려줘. 어? 물 좀, 어, 분무기.
물? 어. 여기 있어.
너무, 너무 흙이, 흙이 너무 말랐어.
나 내가 내가 부를게 내가 부를게.
얘는 약간 습한 거 좋아할 거야.
촉촉해야지.
음.
젤리도 좋죠.
아 젤리.
오 암컷 여기 밑에 들어있다.
야, 사라졌, 사라졌어.
암컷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 암컷 움직여. 아 귀여워.
어 너무 예뻐.
예쁘지 않아 이슬 매칭.
잠시만 잠시만. 아빠 옆에서 봐봐. 옆에서 보면 보일 거야 암컷.
아니야, 아니야, 알았어, 알았어.
저기 옆에서 움직인다 땅이.
땅이 움직여. 지진이야.
오케이.
어.
새콤동주.
자, 먹이 두 개 줬어?
응.
오케이.
어.
얘네들 산란, 근데 얘네들 산란하는 건 좋은데
여기 있을까?
응.
우리가 키울 수 있을까? 얘네들을?
그래, 키울 수 있겠지.
산, 산란해서 알란 거를 키울 수 있을까?
알랑은 근데 어떻게 돌보지 알아?
그건 아빠 잘 모르겠어. 그 산란, 산란 그 저, 저 통 있지. 저, 저 통. 저런 통에 산란 그걸 세팅을 해주더라고. 산란하면은 그게 애벌레를 꺼내서 아- 알이나 애벌레를 꺼내서 해주더라고. 자, 오늘은
와 여기 지금 젤리가 네 가지 종류가.
음, 오늘은
장수풍뎅이 암컷 달달이랑 새콤이랑 만났네.
음, 안녕.